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헌법에도 행복 추구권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래서 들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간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것을 심리학적으로 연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행복심리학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행복해지는 사람들은 이 세 가지 단어를 잘 쓴다고 어, 그렇게 행복심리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첫째가 감사합니다. 두 번째가 안녕하십니까. 세 번째가 미안합니다. 이 세 가지, 이것을 잘하는 사람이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결국 행복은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외모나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산에 의해서 행복, 불행이 결정되기보다는 그 사람의 사고, 그리고 그가 잘 사용하는 단어, 이런 것들에 의해서 더 많이 영향을 받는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사시려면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런 그 문장을 자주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은근히 화가 나는 그런 말씀들이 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사하라, 나에게 감사하라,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해요. 부모에게 감사하라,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해가 빨리 쉬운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감사하라고 아주 강요를 해요. 나한테 감사해야 돼. 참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좀 짜증이 나요. 하나님께서 뭐 그리 나한테 감사하라 그런 말씀을 이렇게 자주 하는가. 한 번, 두 번 하기도 쑥스러운데 나한테 감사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자주 하시니까 우리가 이제 말씀을 읽을 때에 좀 거부 반응을 갖기가 쉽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더 깊이 묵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감사하라고 말씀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나한테 감사해야 돼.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감사를 강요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너를 위해서 그렇다. 너를 위해서. 네가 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다고 해서 내가 기분이 좋아지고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를 안 한다고 해서 내가 짜증을 내고 그렇지 않아. 너희들이 그와 같은 인사에 내 기분이 왔다 갔다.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나는 완전한 존재야. 그런데도 내가 너희들한테 나한테 감사해야 돼 하는 말을 하는 것은 너희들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자에게는 여러 가지 유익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하나님께 감사하든지 부모에게 감사하든지 무슨 뭐 친구에게 감사하든지, 예? 심지어 아들한테도 아버지가 아들아 감사하다 이런 얘기를 하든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유익이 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나한테 감사하라고 이렇게 강요를 하는 것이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가 감사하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우선요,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거 저도 해봤어요. 교인들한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후배들한테 고맙다. 정말 감사했다. 어? 아들한테도. 아들이 새벽기도 그렇게 어려운데 일 년 동안 그 훈련을 시켰더니 아주 잘 해냈어요. 그래서 내가 아들한테도 아들아 고맙다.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면 내 마음이 편안해져요. 불평이 왜 있고 가슴이 왜 답답한 줄 아세요? 여러분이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안 써서 그래요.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그 가슴에 그 불만과 짜증과 무슨 어? 기분 나쁜 그런 것들이 꽉 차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마음이 편안해져요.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실천을 해야 그것이 진리인지 진리 아닌지 판가름이 나요. 듣기만 해가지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냐 진리 아니냐 구분이 안 돼요. 어?
아스피린을 먹어봐야 열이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검증을 할 수가 있잖아요. 두 번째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하면요, 그 사람이 나를 오래 기억합니다. 사람이 제일 씁쓸하고 서글픈 건요, 잊혀진 존재가 되는 거예요. 잊혀진 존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를 잊으면 내가 참 섭섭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나를 잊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합니다. 잊혀진 존재가 된다는 거, 이거 정말 쓸쓸한 그런 얘기입니다. 나도 여러분을 잊지 않으려고 무진애를 씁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외워보기도 하고, 여러분의 얼굴을 상상해보기도 하고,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습을 머릿속에서 그려보기도 하고, 여러분이 찬양하는 모습도 가슴에 담아보기도 하고. 왜? 잊지 않으려고. 망각만큼 슬픈 게 어디 있어요? 그런데 감사합니다 하는 이 말을 많이 하면 그 사람이 나를 잊질 못해요. 오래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잊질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 이것보다 더 행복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는다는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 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 누군데? 나 너 모르겠어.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얼마나 슬프겠어요. 이게 얼마나 비극적인 겁니까? 내가 널 모르는데 내가 널 도와야 할 이유가 있냐? 난 너 못 도와준다. 알아야 도울 텐데 내 기억엔 넌 없어. 그러면 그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요, 그 사람이 나를 오래 기억을 합니다. 춘추 좌시전이라는 중국의 역사책이 있어요. 춘추라고 하는 이 역사책을 좌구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썼다고 해서 춘추 좌시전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 사람이 오래오래 기억하는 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래요.
첫째는 덕이다. 우리가 덕이 있는 사람은 오래오래 기억합니다. 교만하고 방자하고 아주 불평불만 얘기하고 남 시비나 잘 거는 사람은요, 오래 기억을 안 해요. 빨리 지워버려요. 그런데 덕이 있는 사람은 오래 기억을 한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맞는 얘기잖아요. 두 번째는 공이 큰 사람을 사람들은 오래오래 기억한다. 공이 큰 사람. 이순신, 얼마나 큰 공이 있습니까? 나라를 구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이순신이라고 하는 이 이름 석자를 잊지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있어요. 언어, 말. 그 사람이 한 말은, 그 사람이 나를 울리고 그 사람이 나를 감동시킨 그 말은 이게 오래오래 기억이 되는 겁니다. 젊은이가 처음 서로 사랑을 하는데 남자가 여자한테 사랑합니다. 저랑 결혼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 여자는 평생 그 말을 못 잊는 거예요. 덕과 공과 언어, 이 세 가지를 사람들이 잊지 못한다. 그렇게 춘추좌시전에 기록되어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억을 하는 거예요. 우리 서로 사이에도 장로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감사합니다. 대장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걸 잊지 못해요. 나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한 사람, 그 사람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려우면 도와주고 싶고, 어? 그 사람이 뭘 부탁하면 얼른 알았어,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관계의 가장 핵심은 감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한테 감사하면 말이야, 내가 너를 잊질 못해. 응? 내가 너를 잊질 못하니까 네가 도와달라 그러면 내가 얼른 도와줄 수 있어. 근데 네가 나한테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하고, 한다고 해도 껍데기만 하고, 그러면 난 널 기억할 수가 없어. 응? 응? 그래서 네가 도와달라고 그래도 난 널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모르는 너를 도와줄 수 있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께서 그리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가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하고 점점 점점 친밀해집니다. 사람이 이제 친밀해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운동을 같이 한다든가, 아니면 무슨 회사에서 같이 일을 한다든가, 또 뭐 교회 안에서 같이 신앙생활을 한다든가, 고향이 같다든가, 대학이 같다든가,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친해지지요. 그런데 아무리 동문이고 교인이고 말이지요, 직장에서 같이 일한다고 하더라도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못하면 가까워질 수가 없어요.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관계가 아주 친밀하게 되는 방법은 감사합니다 그런 말을 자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사한테 추석 때 아주 좋은 선물을 했다 그럽시다. 근데 추석은 일 년에 한 번이잖아요. 선물도 한 번밖에 못 드려. 그런데 만날 때마다 아, 부장님 감사합니다. 아, 부장님 내가 요번에 부장님한테 많이 배웠습니다. 부장님 저한테 뭐 이것저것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날 때마다 그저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추석 때 그 부장한테 선물을 보낼 필요가 없어요. 그 부장이 도와주지요. 선물 안 받아도 도와줘요. 승진시키는데, 응? 뒤에 한마디 덕담도 해주고, 아이 사장님, 아, 그 친구 아주 훌륭합니다. 저하고 같이 일을 해보니까 아주 사람이 참 좋습니다. 능력도 있고요. 아, 그 사람 승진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말 한마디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 추석에 무슨 선물만 갖다 주고 감사합니다 하는 말을 한 번도 안 하면요, 사장님, 그, 그 사람 안 됩니다. 그 사람 감사를 몰라요. 그러니 그 사람 회사가 어려워지면 배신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 사람 안 돼요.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면 사장이 그 얘기 듣고 그 사람 승진시키겠어요? 아, 그래? 그거 안 되겠네. 어, 요번에 승진, 어, 그거 안 되겠구만. 그렇게 결정하는 겁니다. 감사는 행복의 첫걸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감사를 강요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한테 감사하라, 서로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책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네요. 조지 베일런트라고 하는 하버드 대학 의과대학 교수입니다. 이분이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연구를 했어요. 이백육십팔 명의 하버드 대학 졸업한 사람들을 칠십삼 년 동안 조사를 했어요. 한 사람만 조사한 게 아니라 그 팀이 이 하버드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이 칠십삼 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가를 전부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 하버드 대학 졸업한 이 사람이 과연 말년에 행복했냐 불행했냐 그걸 조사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참 의미 있는 결과들이 많이 나와요. 거기에 조지 베일런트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특징은 감사 생활을 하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돈이 아니야. 명예도 권력도 아니야. 그거 다 한때잖아요. 권력도 영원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명예도 그렇고 지식도요. 그때 지나가면 다 휴지 조각이 지나지 않아요. 그거 가지고 행복해지는 거 아닙니다. 하버드 대학생이라면 얼마나 공부 많이 한 사람들입니까? 미국 사회의 상류층 자제들이잖아요. 그런데 칠십삼 년 동안 추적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사람이 행복하게 말년을 보냈느냐, 건강하게 자식들하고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이혼도 안 하고, 어? 감사합니다. 이 얘기를 많이 한 사람이 행복해졌다. 이런 결론이에요. 뭐 부부도 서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혼할 리가 없잖아요. 부모 자식 간도 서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래 감사하다 아들아. 그러면 아버지하고 아들 사이가 얼마나 좋아요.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엉뚱한 데서 행복의 비결을 찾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정말 간절히 원해요. 여러분이 있었기에 제가 있었다는 걸 저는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여러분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가족들한테 감사하고 교인들에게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게 인사를 잘 안 해요.
이게 우리 교회의 맹점이에요. 내가 우리 장로님들 당회 수련회 할 때에 이걸 고쳐야 된다. 장로님들이 솔선수범해야 된다. 저 부활교회 장로 아무아무개입니다. 반갑습니다. 교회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 인사를 하십시오. 그래야 교회가 따뜻한 교회도 되고, 어? 저 세상 밖에서 힘들게 살다가도 교회 오면 어 이거 뭐 인사를 잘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러니까 이 살맛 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인사를 잘해야 돼요. 인사할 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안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면 이 얼마나 행복한 공동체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 주세요. 그래서 좋은 교회를 여러분이 만드십시오. 다음 주일이 추수감사절입니다. 교인들은요, 부활절이다, 성탄절이다, 무슨 창립기념일이다, 뭔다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왜? 헌금을 해야 되니까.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들을 위해서 쓰는 돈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 그렇게 인색하지요? 그래서 이 고달픈 인생을 어떻게 사실라고 참 배짱도 좋아요. 난 겁이 나요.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쓰는 우선순위가 있어야 돼요. 제 얘기 죄송합니다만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희 아버지가 제가 육십사 년도에 서울 올라왔거든요. 성균관대학교에 들어갔는데 오천 원을 보내왔어요. 오천 원. 그때 오천 원이 지금 얼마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천 원을 보내면 그때 제가 대학 시절이었습니다. 십분지 일은 십일조 헌금을 했어요. 나는 대학 다닐 때부터 십일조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준 것도 수입이잖아요. 그리고 십분지 일은 나 자신을 개발하는 일에 썼습니다. 그때는 뭐 헬스클럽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자기 개발이라는 게 책 읽는 것밖에 더 있어요. 책을 많이 샀지요. 제 소원 중에 하나는 넓은 사무실 하나 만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책을 다 진열해 놓고 그 책 속에서 사는 거, 그게 내 꿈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 꿈을 이루질 못했어요. 책을 많이 사서 많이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인문학 강의를 하는 사람이 된 거지요. 그 다음에 십분의 일은 어디다 썼느냐? 사람 사귀는 데 썼어요. 사람 사귀는 데. 짜장면 사주고 호떡 사주고. 사람 사귀려면 돈이 들어요. 어? 그냥 어디 가서 얻어만 먹지 마세요. 어? 그래도 좀 두 번 내가 대접을 받으면 한 번은 내가 대접하려고 하는 그런 사고를 가져야 그게 인간관계도 잘 되고 또 본인도 행복해집니다. 여러분들이 추수감사절이다, 부활절이다, 부성탄절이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이게 제가 떠나는 마당이니까 이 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분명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그러면 여러분이 사는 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최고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한테 감사해야 돼. 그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는 이 말 한마디는 참 평범한 말입니다. 일상적인 말이고 보편적인 말이고 상식적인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는 말이 왜 이렇게 인색한지 여기에 우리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부끼리 서로 감사하고 부모 자식끼리 감사하고 교인들끼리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내리시는 큰 축복을 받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사.